어, 현재 시각 열 시 사십 분 정도고요. 지금 비트코인 이 새끼가 제정신이 아니야. 어제부터 기상천외한 쓰레기 무빙을 자꾸 보여주고 있고 전 세계인들을 지금 힘들게 하면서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고 있어요. 제가 체크해둔 박스 안에서 지금 놀고 있는데 이게 뚫려서 지구 끝까지 내려갈 것 같죠? 근데 그치만 지구 끝까지 내려갈 수는 없어요. 여러분, 공포에 매수하라는 말을 명심하셔야 돼요. 무섭지, 오줌 쌀 것 같지, 그때 매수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체크해둔 이 노란색이 뭐냐면 Expanding Diagonal이라는 거예요. Expanding Diagonal, 나스닥에서 나왔던 Expanding Diagonal을 보여드리면 어, 이렇게 추세가 올라갔다가 확장을 하면서 내려가요. 그리고 어, 꼭지를 찍고 이 위추세를 돌파하면서 강한 상방이 나오는 그런 시나리오예요. 근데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일월 초에 사십 케이, 사십이 케이를 뚫는, 살짝 뚫는 하락이 나와준다면 개미들은 시장을 굉장히 많이 떠날 것이고 공포에 질려서 세력들이 원하는 시나리오 그대로 흘러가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전 그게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는 이 추세선 이미 여기 닿았고 여기까지 닿는 건 오바야. 어, 이거는 비트코인 끝이고, 솔직히 제가 시나리오를 한번 그려볼게요. 소설 작가 빙의해가지고 세력 빙의해가지고 망상을 한번 해보자면 여기서 또 오르락 내리락 개지랄을 해요. 위로 살짝 뚫고 아래로 살짝 뚫고 염병을 하다가 십이월 이십사, 이십오 크리스마스 때 개미들한테 살짝 희망을 줘. 희망을 주고 여기서 이 트렌드 위를 뚫는 척을 해요. Whipsaw moving으로. Whipsaw moving으로. 그럼 여기서 개미들이 뒤지게 타겠죠. 근데 어김없이 내려와. 귀신같이 내려와. 그리고 요러면서 약간 head and shoulder 모양을 만들어버려. 그 다음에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일월 달에 사십 케이를 뚫어버려요. 살짝 뚫어요. 그래서 앞자리 삼을 보여줍니다. 그럼 여기서 수많은 개미들이 겁에 질려서 아 씨부랄 나 이제 코인 안 해, 개 같은 거 하면서 시장을 떠납니다. 그때 귀신같이 반등이 시작됩니다. 이 모양처럼요. 이렇게 되면 세력 입장에서 너무나도 완벽한 시나리오 아닐까요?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월봉에서 일월에 아랫꼬리를 살짝 그렸어요. 아랫꼬리가 이 정도로 내려올 것 같다 하고 장각형으로 캔들을 이런 식으로 그렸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이 뭐라 그랬냐면은 얘처럼 쌍바닥을 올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가면 아름답지 않느냐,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지 않느냐라는 의견을 주시더라고요. 아랫꼬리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쌍바닥을 그리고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에 동의 안 해요. 왜냐? 월봉에서 쌍바닥을 그리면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 현금 관망 중인 새끼들이 너무 많이 타요. 이해돼요? 여기서 쌍바닥을 월봉에서 그리면 심리적으로 여기에 왔을 때 너무 뻔해. 이 매물대가 너무 뻔하기 때문에 여기서 굉장히 많은 현금 관망 중인 온갖 고래 새끼들과 개미 새끼들이 뒤지게 탑승을 합니다. 그래서 전 여기에 안 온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심리적으로 십이월의 최저점을 아랫꼬리로 살짝 뚫어주고 공포에 질렸을 때 그거를 말아 올리면 여기서부터 올리는 게 베스트 시나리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해되시죠? 저는 그래서 여기서 쌍바닥을 안 본 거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여드리면 테더 dominance예요. 이건 테더 도미넌스 차트라는 건데 테더 도미넌스 차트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테더 dominance가 최근 들어서 디커플링, 비트코인 가격이랑 decoupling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decoupling이 뭐냐면 반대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커플링은 같이 움직인다. 비트 올라가고 얘 올라가면은 커플링, 비트 올라가는데 이 새끼 내려가면은 decoupling인데, 자, 여기서 테더 dominance가 떡상을 하면서 비트코인은 지옥을 갔어요. 십이월 사일에. 그쵸? 자, 근데 지금 차트가 전 어떻게 보이냐면 테더 dominance가 올라가기가 너무 좋아 보여요. 올라가기가. 그러면 올라가면, 테더 dominance가 올라가면 비트코인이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지금 triple 알에스아이, 제가 좋아하는 triple 알에스아이를 일봉상에서 보더라도 위에서 벌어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쌍바닥을 다지면서 여기까지 올라가 줄, 그러니까 과매수까지 올라가 줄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테더 dominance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져요. 근데 테더 dominance가 이렇게 올라가면 비트코인 일억 절대 못 가고요. 비트코인이 강한 반등이 나오려면 테더 dominance가 지옥을 가야 돼요. 그래서 결국에 비트가 십떡상을 하려면은 테더 dominance에 이 매물대가 뚫려야 돼요. 이 아래로 뚫려야지만 비트코인의 떡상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자, 이 테더 dominance가 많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위로 상방을 치고 있는데 지금 아직 알에스아이는 많이 올라가지 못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림은 테더 dominance의 가격은 이렇게 상승을 하는데 테더 dominance의 어, 알에스아이는 내려가면서 하락 divergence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면서 얘가 좀 지옥을 가줘야 돼요. 제발 얘를 뚫어줘야 돼. 테더 dominance가 얘를 제발 뚫어줘야지 비트코인이 진정한 찐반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보여드렸던, 어, 미체결 약정을 보여드리면 지금 굉장히 이상해요. 이딴 식으로 움직였던 적이 없는데 미체결을 여기서 해소시킨 다음에 어마어마한 속도로 미체결이 차오르고 있어요. 근데 이게 롱 미체결인지 숏 미체결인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고 결과적으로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만 우리가 추측을 해볼 뿐이에요. 추측을. 근데 요만큼밖에 횡보를 하지 않았는데 얘가 어떻게 이렇게 쳐 올라갈 수가 있을까? 이 정도까지. 근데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여기를 넘겨서 한 이 정도까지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치만 제가 아직도 긍정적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이유는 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얘랑 비교했을 때 미체결을 채운 다음에 폭락시키고 폭락시키고 여기서 겁을 주면서 미체결을 충분히 채우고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숏 포지션을 청산시켰어요. 전 이때랑 비슷하게 보고 있고 그렇게 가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도 내려가면서 털었고 미체결을 채우면서 공포를 주고 있죠. 그 다음에 똑같이 미체결을 털어먹으면서 똑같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하면서 이때처럼 또 강하게 미체결을 털어먹으면 완벽한 시나리오가 아닐까. 근데 일단은 이 새끼가 지금 너무 기괴하게 올라가고 있어서 누가 이렇게 쳐 사는 건지 나 모르겠는데 이런 모습이 보여도 시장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